네, 샬롬 또 이렇게 성경책을 읽으시네요.
Ruler who, who will shepherd my people Israel.
네, 이거는 어제 용호가 아빠 주세요 하고 매실을 이렇게 태우셔서 용호가 줬습니다. 용호 복귀 잘했습니다.
Then Herod summoned
네, 항상 남편이 주일 아침에 이렇게 <laughs> 음, 커피 전문점에 가서 이렇게 음, 테이크아웃 해오십니다.
then Herod
테이크아웃 맞죠?
take out.
테이크아웃.
발음을 분명하게 하세요.
테이크아웃 뭔데요?
네.
포장하다.
가지고 나가는 것.
포장하는 거죠.
음.
여보, 말씀 읽어주세요.
Then Herod summoned the wise men secretly and ascertained from them what time the star had appeared. And he sent them to Bethlehem, saying, Go and search diligently for the child. And when you when you have found him, bring me word that I too may come and worship him.
해석도 해주세요.
After listening to the king, they went on their way. And behold, the star that had seen when it rose went before them until it came to rest over the place where the child was. 헤롯 왕이
네.
동방 박사들을 비밀리에 불러가지고
네, 남편이 이제 신약을 읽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단기, 일본 단기 선교 가는 팀들이 오늘 모였는데 목사님께서 신약이라도 일독합시다 하셔서 오늘부터 <laughs> 신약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신약 일독하고 일본 단기 선교로 가면 좋겠습니다. 가길 기도드립니다.
그 동방 아니 헤롯 왕이 동방 동방 박사들을 보내가지고 베들레헴에 보내가지고 아이를 찾으라고 그랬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별을 따라갔죠. 그리고 다른 길로 인도하셨죠. 하나님께서.
예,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았을 때 그들은 많이 기뻐했습니다. When they saw the star, they rejoiced exceedingly with great joy.
많이 해주셔야죠. Many many joy 기뻐했습니다.
And going into the house, they saw the child with Mary, his mother, and they fell down and worshipped him.
여보 왜 기뻐했는데요?
이 동방 박사들은 옛날부터 선지자들이 해왔던 말에 그걸 기억하고 있었거든.
네, 동방박사들이 기뻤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했지.
네.
기뻐해서 별을 찾아 이제 쫙 왔는데 헤롯 왕은 그게 불안했지.
네. 왕의 자리를 뺏길까 봐요.
음, 그래가지고 하여튼 동방 박사들이 마리아가 있는
네, 오늘 교회에서 주셨습니다.
그 집으로 갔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마리아와 함께 그 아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아기에게 경배를 했습니다. Worshipped, worshipped him. Then opening their treasures, they offered him gifts, gold and frankincense and myrrh. 그리고 그들이 아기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금, 향료, 유향, 이 세 개를 주었습니다. Gold, frankincense, and myrrh. And being 황금, 유향, 몰약, 황금, 유향, 유황, 유황이가 유향, 몰약.
황금, 몰약, 유황, 유황. 그게 어떤 건데요?
황금, 금은 알끼고, 유향, 유향은
네. 향기예요.
어, 향기 나는, 향기 나는 그 시기겠지. 그리고 몰약, 몰약, 몰약은 모르겠어요.
것이겠죠. 그게 뭔데요?
뭐 잘 모르겠어요. 몰약은 뭐, 뭐, 몰약이겠지.
그러면 안 되잖아요. 똑똑하게 하라 그러시더라고요. 윤 대표님이 흐릿하게 하지 말고 똑똑하게 하세요.
유향과 몰약을 한번 찾아봅시다.
조언하셨어요.
그러면 유황, 유, 유향이가 뭐 유향이가
유향.
유향,
네, 용, 용호가 이렇게 육포를 아빠 드시라고 또 동생들 드시라고 사줬습니다.
유, 유향나무에 유향나무의 수액을 건조시켜 만든 향기로운 약재랍니다. 유향.
잘 먹을게, 용호야. <laughs> 예?
유향나무에서 추출한 향기로운 약재를 유향이라고 합니다.
예. 예, 유향은 약재, 향기나는 약재라고 합니다.
음, 몰약은 쓴맛이 나는 젓갈색 수지성 고무로 향수, 의약품, 종교의식 등에 사용합니다.
몰약은 뭔데요?
몰약은 쓴맛이 나는 젓갈색 수지성 고무랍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과 부기를 가라앉히며 염증을 줄이는 효능이 있으며 방, 방부제로 사용되었습니다.
갈색 고무? 갈색 고무?
방부제로. 적갈색, 적갈색, 적갈색 수지성 고무.
적갈색 고무로 됐는데 몰약이라고 합니다.
황금, 유향, 몰약. Gold, frankincense, and myrrh. And being warned in a dream not to return to Herod, they departed to their own country by another way. 그 꿈에서, 이 동방 박사들이 꿈에서
네.
헤롯 왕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아까 피추가 말했는 거잖아요.
예.
다른 길로 인도하셨잖아요.
그래서 다른 길로, 다른 길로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만 찍으세요.
샬롬 해야지.
샬롬, 그만 찍으세요. 이제 좀 읽읍, 읽읍시다.
그만 찍으세요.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좀 읽읍시다. 응? The flight to Egypt.
여보, 그 옷 당신이 버리라고 한 건데 입으니까 파란 빛깔이 좋네요. 가을 하늘 빛깔처럼 좋네요.
이걸 내가 버리라 했나?
예. 그래서 통에 버리려고 하다가 아버님 갖다 드릴까 <laughs> 하고 봤는데 캘빈 클라인이에요.
이미 운동하면서 입으니까 좋은데.
캘빈 클라인.
입, 운동할 때 입으니까 좋네.
얼마나 좋은 거예요? 네, 하나님 주신 옷인데 캘빈 클라인.
하나님 주신 옷 아니라요. 내가 이거 찍어서 샀는 거예요.
정말요?
음.
그걸 왜 버리라고 그랬어?
내가 잘못 말했네요. 이거는 입어, 입어도 좋은, 충분히 좋은 거예요.
당신, 당신 그때 옷통에도 여러 가지 옷 많이 버려서 속상해요.
이거 샀는 거예요, 내가.
네. 네, 사신 건데 좋은 거 <laughs> 사셨네요. 네, 그때 엔젤송 자는 사이에 남편이 옷통에 옷을 많이 버렸다고 해서 엔젤송이 무슨 옷인지도 모르고 다 버리셨다고 해서 속상했습니다. 네, 용호가 육포도 사주고 또 엔젤송 시나노 골드도 사주고 사과도 사주고 동생도 운동화도 사주고 어제 좋은 또 영화도
Flight to Egypt. Now where they have departed.
영화 이름 모르겠는데 영화도 보여주고 해서 감사합니다.
영화 무슨 chainsaw 들어간단다. Chainsaw.
체인소맨, 네, 체인소맨 보여줘서 용호에게 감사합니다.
음, 체인소맨.
동생들하고 좋은 시간 지냈다고 더 좋다고 좋은 <laughs> 시간 지냈다고 합니다. 네, 용호가 군생활도 잘하고 다음 또 휴가 때까지 건강하길 기도드립니다. 네. <laughs> 네, 대표님들께서 제 영상을 <laughs> 봐주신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또 흐릿하게 말하지 말고 말할 내용을 똑똑하게 <laughs> 말을 해라고 하셨습니다. 네, 똑똑하게 <laughs> 말하는 엔젤송 되길 기도드립니다. 평안한 주일밤 지내세요. 네, 엔젤송은 잘 때 이걸 <laughs> 입고 자는데 이제 자려고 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평안한 밤 지내세요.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Thank you. God bless you. Thank you.